근데 이거 왜 네가 해? 이건 내 스타일인데? 내가 원래 청바지에 흰 티 같은 거 많이 입잖아.
그러면 언니가 골랐어야지. 그걸 지금 와서 그러면 어떡하니?
그 네가 먼저 픽하잖아 맨날. 아 됐어, 넘어가.
패션에 완성!
패션의 완성! 안녕하세요. 저희는 쏭자매 저는 서희고요.
새해요!
자매님들 봄이에요!
자매님들! 봄이에요! 근데 또 봄인데 너무 꾸미고 나가면 알죠? 들떠 보여.
촌스러워.
그래가지고 오늘 봄옷하울 준비해봤어요.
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자매님들이 닉앤니콜 haul 영상 너무 좋아하셔서 닉앤니콜께서 <laughs> 또 연락을 주셨어요. 자매님들 감사합니다.
자매님들 감사합니다.
이번에도 닉앤니콜의 베스트 아이템들 그리고 신상품들 위주로 저희가 예쁜 것만 이렇게 또 픽해왔거든요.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
일단 첫 번째로 바로 이 스웨트셔츠인데요. 이거를 언니랑 같이 벚꽃놀이 갔을 때 입었는데 되게 편안하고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.
음. 음. 맞아. 그리고 봄에는 이런 스웨트셔츠가 있긴 있어야 돼. 그리고 네가 이 나비 패턴을 진짜 좋아하더라고.
맞아요. 사랑해요, 나비. 근데 이 나비 패턴이 이렇게 실버로 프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딱 포인트가 돼서 약간 차콜인데도 칙칙해 보이지 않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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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칙해 보이지 않더라.
되게 센스 있어 보여.
어.
어느 정도 살짝 오버핏이라 가지고 되게 편안한 코지한 느낌이고 기모가 없이 조금 얇은 맨투맨이라서 지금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, 테리 소재네?
저는 살짝 센스 한 사발이 넣고 싶어가지고 안에 레이어드용 티셔츠로 이렇게 도트 시스루 요 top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했는데
음. 아무래도 이 시스루 top이 있긴 있어야 돼. 어.
아, 그 벚꽃 살랑살랑 바람 불면서 앞머리 이렇게 잡을 때 여기 살짝 보이는 그 손가락이 너무 예쁘잖아.
어. <gasps> 자매님들 아시잖아요. 제가 시스루에 이 도트에 미치는 거. 근데 제가 <laughs> 세희 씨한테 양보했어.
아, 고마워, 글쎄. other 컬러로 또 블랙이 있답니다. 이렇게.
블랙을 또 생겼어?
왜냐면 이게 나한테 딱 입었을 때 너무 막 크게 잡힌 티셔츠가 아니라서 되게 라인 예뻐 보이면서 딱 각 잡기 좋더라고.
음. 그치? 어, 이거는 너무 약간 어벙벙하게 크면 안 돼.
그리고 내구성도 되게 좋고 탄성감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전 여기에 그냥 탱크탑을 위에 이렇게 입어가지고 살짝 더 라인을 잡았는데 어땠어, 나?
음. 뭐 너무 예쁘지 뭐. 그러니까 이게 시스루가 있긴 있어야 돼요.
있어야 돼.
어.
근데 사실 이렇게 입고 그냥 top만 입으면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.
음. 음. 어.
그래가지고 그냥 가볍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 바람막이도 득템을 해봤는데요.
음. 어머, 소재감이 약간 글로시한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쁘다.
맞아요. 코튼이랑 나일론 혼방 소재여가지고 살짝 바스락바스락거리고, 그리고 이게 좋았던 부분이 two-way 지퍼라가지고 우리는 two-way 지퍼 하면 무조건 가볼이잖아.
음. 음. 그치?
게다가 밑단에는 또 스트링 조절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뭐 체형에 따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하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.
잘하셨어요. 아까 입었는데 좀 치더라 싶었어. 음.
그러니까 약간 락시크, 뭐 약간 락인가?
저는 크루아상 쉐입의 레더백을 했는데 무광이어가지고 고급스러운 쉐입의 감성이 느껴지는 게 너무 예쁘고 그리고 매듭에 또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런 게 또 포인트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시크한 아우터 위에 그냥 툭 크로스로 매도 되고 숄더로도 멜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또 수납력도 되게 많아가지고 진짜 보부상 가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
짜잔!
이, 이 서희 씨는 이런 거 잘 어울리잖아.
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블랙도 물론 좋아. 저는 원래 블랙을 좋아하잖아요. 근데 봄에는 좀 화사해야 되잖아. 봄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? 이거 트위드 재킷. 요즘에 뭐 재킷이나 재킷이나 그 입맛 따라 쓰는 거야.
자켓이야, 언니.
우리 하객룩 많이 이제 고민되시잖아요. 저는 요즘에는 하객룩은 전 좀 소신 발언하자면 이런 유색 컬러가 예쁘더라고요.
맞아.
그리고 스카이 블루가 저 같은 이제 웜 톤에게는 둥둥 뜰 수 있는데 어때?
안 또 이게 좀 다양하게 원사가 들어가 있어서 서희 씨한테 딱이다, 딱이야.
그치? 괜찮죠? 그리고 툭 입었을 때 이거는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었어. 그러니까 어깨가 나보다 작으면 되게 부해 보여. 근데 그런 느낌 없이 어느 정도 여유롭게 툭 입었고, 이거는 말해 뭐해.
음.
그냥 슬랙스나 데님은 뭐 그냥 국룰이고 원피스라든지 스커트를 툭 입어도 너무 이렇게 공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또 입을 수 있더라고요. 제가 어저께 이제 세희 씨랑 같이 벚꽃놀이를 갔거든요. 그 벚꽃 아래에서, 그 파란 하늘 아래에서 이거 입으니까
하늘이랑 나는 커플룩 맞춘 줄 알았잖아.
깜짝 놀랬잖아. 거기서 나만 보이지 않았니?
응.
그러니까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.
사실
화장실을 못 갔어. 사람들이 너무나 쳐다봐서. 그리고 내가 지금 뭐 몇 번을 이렇게 막 만졌다가 막 이렇게 훌렁훌렁 했다가 해요.
네.
구김이 안 가. 이 자켓이나 트렌치코트는 구김 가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.
아, 맞아, 맞아.
그 세련짐이 그 끝나는데 이거 그냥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.
네.
이거 하세요. 제가 이너로 또 골라와 버렸어요. 그러니까 화이트를 할까 블랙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.
음.
뭘 고민해. 이거는 두 개 다 하면 되는 거야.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여기 넥라인, 가슴골 보이지 않는 이 스퀘어 넥이에요. 그러니까 숙여도 부담스럽지 않아.
아.
요거 입었을 때 우리 겨살, 부유방 이런 것도 신경 쓰이잖아. 근데 암홀이 딱 적당하게 있어서 이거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.
네.
여름엔 여기다 그냥 스커트 입고 단독으로 입으셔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그 정도 top이에요.
응.
그래서 전 두 개 다 챙길 거예요.
나 진짜 엄청난 거 보여준다. 타라! 이거는 그냥 영화에서 태어나온 사람 같아.
마틸다세요?
제가 사실 막 엄청 박시하고 bulky한 것보다는 살짝 크롭인데 어깨 살짝 잡아주는 퐁실한 정도.
어. 음.
너무 당당은 나는 부담스러워.
너무 부담스럽잖아.
어, 근데 이게 웬일?
어.
그냥 내 거야 버리잖아. 심지어 지금 내 앞머리랑 찰떡이야, 찰떡.
내 생각에는 이 닉앤니콜이 네가 그 첫 비뱅을 할 거라는 그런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 같아.
아, 그래서 우리랑 한 번 더?
어. 아,
이렇게 밴딩이 있어가지고 허리는 또 한 번 라인 잡아버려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고요.
응. 응, 응.
근데 팔은 살짝 이렇게 퍼프 서리 한번 잡아주잖아. 다리는 길어 보이면서 어깨는 또 라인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네가 이런 점퍼가 원래 되게 안 어울리거든? 근데 또 체구가 작으시고 좀 러블리한 그러신 우리 자매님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점퍼였어.
음. 맞아요.
어.
컬러는 블랙이랑 카키 있는데 저는 카키에서 끝까지 세계관을 지켜볼 테요.
응. 그럼 난 이건 블랙 할래.
아니, 이건 내 거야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블랙, 나는 산다고.
그래. <laughs> 안에는 핀턱 크롭 티셔츠 요거를 같이 입었는데 딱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기 너무 좋고요. 얇은 코튼 소재라 가지고 되게 부드러워.
음, 그러네.
그지? 되게 심플한데 여기 앞에 이렇게 핀턱이 잡혀있어가지고 더 허리선 가늘어 보이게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모아져 있거든요.
음. 음. 근데 이거 왜 네가 해? 이건 내 스타일인데? 내가 원래 청바지에 흰티 같은 거 많이 입잖아.
그러면 언니가 골랐어야지. 그걸 지금 와서 그러면 어떡하니?
그 네가 먼저 픽하잖아, 맨날. 아, 됐어, 넘어가.
따나워요. 그리고 제가 또 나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핑크 나비는 못 참거든요.
아니, 세이스 네가 이렇게 티셔츠를 다 고르면 나는 뭐 입으라고.
달라. 얘는 살짝 too cute 할 수 있었는데 블랙으로 잡아줬어. 또 자매님 중에서 저랑 비슷한 체형이 많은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잘못 입으면은 그냥 조금 잼민이 같을 수 있어.
응.
근데 딱 마치 예쁘게 오버핏이어가지고 이거였다.
아. 음.
이게 코튼 백 퍼센트라 가지고 촉감이 되게 부드럽고 또 세탁했을 때 늘어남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기본템으로 챙기기 좋을 것 같아요.
음.
추천! <laughs> 뭐?
트렌치코트. 아, 이렇게 착 하는 이 느낌 봤어? 아. 트렌치코트를 저는 정말 사랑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트렌치코트 어떻게 보면 또 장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
근데 요즘에 너무 톡톡하고 두껍고 무거운 트렌치코트를 사기에는 늦었어.
늦어.
어, 지금 어떤 트렌치코트를 사셔야 되냐면 차라라 떨어지는 이런 트렌치코트를 구매하셔야 돼요.
어.
뭐 여기 견장이라든지 플랩에 이런 디테일들은 다 들어가 있어. 그리고 뒤에 슬릿도 있고, 음.
음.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냥 툭 입어도 되고 벨트 처리를 해서 라인 만들어도 되게 예쁘더라고. 그리고 아까 말했잖아. 그 트위드 재킷이라든지 트렌치 코트는 구김이 있으면 그 시크하고 멋있는 느낌이 사라진다니까요.
네. 화난 건 아니죠?
봐. 구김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.
어.
심지어 컬러가 여덟 개야.
아.
입맛 따라 고르셔. 제가 흥분 좀 가라앉힐게. <laughs> 치트키템을 좀 소개해드려도 될까요? 베스트. 제가 요즘 이런 비에스티나 <laughs> 죄송해요.
죄송해요.
뷔스티에. 하나, 둘, 셋.
아, 하지마! 이렇게 하면 진짜 살릴 것 같잖아. 제가 뷰스티에나 이런 베스트에 요즘 빠져 있어요. 그러니까 셔츠를 그냥 입는 것도 좋지만 조미료를 이렇게 한 스푼 또 뿌려주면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.
네. 아.
뭐 저는 스커트랑 같이 코디하려고 구매를 했지만 뭐 슬랙스라든지 그럴 때 입으면 조금 preppy look도 되면서 정갈해 보이고 <laughs> 격식 있어 보이잖아요.
어, 예쁘더라.
어, 여기에도 이 닉앤니콜의 이런 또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자수 디테일이 있어서 이런 것도 또 포인트가 되잖아.
어머나.
그리고 아시잖아요. 베스트가 이렇게 꽉 끼면 그 느낌이 안 나. 근데 여유 있으면서도 이런 립 조직이 좀 탄탄하고 좀 깊게 되어 있어서 허리선을 좀 잡아주는 이 핏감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.
음.
거기에다가 이렇게 백까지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. 데일리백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백인데 수납이 엄청나. 물 일 리터가 들어가 있어요. 뭐 웬만한 뭐 소지품 있잖아요. 뭐 파우치라든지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 그냥 다 들어가고 여기에 하나의 또 공간이 또 있어가지고 중요한 거 넣고 다니시면 돼요. 소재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살짝 그 글로시한 원단감이잖아요. 그래서 all black에 입어도 이게 또 포인트가 되더라고요. 또 턱이 잡혀 있어서 쉐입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 백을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이 매듭이 그날그날 느낌에 따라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이렇게 숄더로 같이 했지만 만약에 내가 좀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다 때는 풀어버려. 이렇게 길게 또 그냥 매듭을 묶어버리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두 번만 이렇게 휙 묶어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조금 더 짧게 이렇게 매듭을 묶을 수도 있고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
마지막으로 타라! 저희 또 이렇게 호캉스에 커플 자매룩으로 입으려고 또 가져와 봤는데 이렇게 나비가 <laughs> 그죠?
음. <laughs> 저는 이런 나비 디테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게 너무 유치하지도 않고 그 시크 한 방울을 넣으면서도 그 유쾌한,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음. 아니 이게 크롭인데 제가 입었을 때 키장녀 기준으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크롭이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기지개 폈을 때 배꼽이 살짝 보여가지고 조금 어머 여리여리한 것 봐.
음. 전 배꼽 보여요. 어, 그리고 이거 입었을 때 좀 이 탄성감이 있어서 편하고 이것도 코튼 백 퍼센트래요.
음.
이런 건 아무래도 그 목이 막 늘어나거나 하면 좀 아쉽잖아요. 근데 탄탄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 너 뭐 입을 거야?
그냥 뭐 화이트 러플러플 거리는 스커트랑 입었는데 뭐 걸코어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.
음. 음. 저는 좀 이제 로우 웨이스트 그런 스커트에다가 그냥 툭 입고 싶어요. 그냥 무심하게.
그러세요. 이렇게 해서 닉앤니콜과 함... 어, 어 미안해.
닉앤니콜이라고! 닉앤니콜! 다시 해.
이렇게 해서 닉앤니콜과 함께한 쏭자매 두 번째 haul을 보여드렸는데요.
오늘부터 무신사에서 이 주 동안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쏭자매 쿠폰 십 퍼센트가 또 나간다고 해요. 그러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
거기에다가 쏭자매 기획전 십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에코백을 또 준다고.
음. 어, 너무 좋다. 말해 뭐해.
그러니까 여름에 그냥 툭 되게 좋잖아.
어.
그리고 댓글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주세요.
오늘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바이!
바이!